안녕하세요. 아주대학교 감독 하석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코로나는 뭐 전 세계적으로 유행을 하기 때문에 동계 합숙 끝나는 시점에서 이월달 시합부터 갑자기 십 일 정도 남겨놓고 대회를 취소되면서 준비하는데 애로사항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유리그부터 시작해가지고 칠월달에 통영대회까지 연기하고 지금 계속 스케줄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조금 어려웠던 점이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옛날에는 먹고 살기 힘들었어요, 지금. 어, 힘들어가지고 부모님들은 다 이제 일하러 다니고 운동을 한다고 하더라도 고기 한 점 먹기 힘든 이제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았기 때문에 성공하고 싶은 욕망이 강했고, 또 축구 아니면은 또 다른 걸 할 자신도 없었고, 또 그러다 보니까 초등학교 때부터 어, 남들보다 제일 먼저 새벽에 나가고 또 제일 늦게 집에 가고, 그러니까 운동을 굉장히 많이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친구들은 놀러 가자고 할 때도 나는 성공해서 놀고 싶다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내 스스로가 아, 그런 걸 자제하고 어, 굉장히 또, 또 피나는 노력하고 또 타고난 어떤 뭐 재능도 뭐 좀 가지고 있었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러다 보니까 좋은 사람들, 뭐 인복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좋은 지도자들을 많이 만나가지고 좋게 잘 나갔던 것 같아요. 구십팔 년도 월드컵 이후에 대표팀을 은퇴를 할 생각을 했었는데, 주위에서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응원을 해주셔가지고 다시 대표팀을 이천일 년까지 해오면서 마지막에 지내다 보니까 좀 체력적으로도 조금 문제가 좀 있었던 것 같고, 또 무엇보다 좀 많이 좀 자신감이 좀 없었어요. 왜냐하면은 체력적인 부담도 있었지만은 구십팔 년도에 백태클 당한 그 충격이 이게 계속 머리에 맴돌아가지고 제가 이제 그때 당시에 박항서 코치님한테 대표팀을 좀 이렇게 은퇴를 좀 하고 싶다고 이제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지도자로서 당연히 맨날 우승을 좀 하고 싶고 이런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지만은, 우선은 이 우리 축구부가 학교에 이 학생들하고 같이 갈 수 있는 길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좀 많이 하고, 요즘에 또 우리 축구부가 이벤트 같은 걸 만들어 가지고 한번 우리 나름대로 어떤 대학 축구의 선봉자 역할을 하면서 한번 잘 이끌어 나가고 싶은 생각이 많이 들어요, 지금. 어, 나를 이렇게 키워준 게 아주대학교고 나를 만들어준 게 나는 항상 아주대학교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어떤 대학보다도 저는 자부심을 가지고 또 우리 제자들한테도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 이 아주대학교 하면 항상 내 마음이 편하고 꼭 내 집 같고 옛날이나 지금이나 항상 변함이 없어요.
아예 우선은 뭐 그 선수들이 더 훨씬 더 유명한 선수들이고 어, 그렇게 잘 봐줘가지고 이렇게 그 선수들하고 비교가 되는 거지. 어쨌거나 뭐 굉장히 뭐 영광스러운 일이죠. 사람들은 좋은 닉네임으로 왼발의 달인이라고 이제 지어졌는데 제 뛰는 스타일 자체가 좀 잔발이고 이게 좀 시원하게 뛰니까 이게 스피드 쪽으로 많이 해놓은 것 같아요, 보니까. 아니 이거를 한번 올 초인가 김병지가 한번 저한테 카톡으로 보내준 적이 있어요. 굉장히 사진이 잘못 나와서 이거 얘기를 해줘서 사진을 바꿔도 되겠냐 해서 내가 얼마나 잘못 나왔게 한번 보내봐라 해서 내가 보니까 너무 어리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난 이게 더 낫다고 그랬어요, 그냥. 뭐 좋은 걸 써주면 만족하는 거고 <laughs> 나쁜 거 쓰면 안 보면 되는 거고. <laughs> 아주대학교 우리 동문들도 운동장에 우리 바로 학교 바로 나가는 길에 있잖아요. 지금 여자친구하고 데이트 뭐 이런 것만 하지 말고 연습 게임 하더라도 또 많이 스탠드에 앉아서 이렇게 좀 관심을 가지고 응원해 준다면은 뭐 선수도 신나서 축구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 좀 많이 부탁합니다.